네. 어, 오늘은 이제 총회에서 지정한 어, 이단 경계주일인데, 어, 참 이단이라는 게 왜 이렇게 많을까? 어, 이게 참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어, 이단을 그냥 한 번에 그냥 다 썰어버리고 그냥 다 이렇게 쳐서 없어져 버리, 없어버렸으면은 우리가 뭐 신앙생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러지 않고 있어요. 이단은 여전히 어, 죽지도 않고 어, 끈질기게 살아서 생명력도 길어요. 이단은 잘 어, 이렇게 소멸되지도 않고 소멸된 듯 하다가도 또 살아나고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잘 이해가 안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놔두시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에 분명히, 분명히 그 이유가 있자 그랬죠. 제가 여러 번 말씀도 드렸고, 신명기 말씀에 보면은 그 이제 내용이 나오죠. 어, 다른 군데도 여러 군데 있는데 신명기 십삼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십삼 장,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저와 여러분이 한번 교독해서 읽어보도록 할까요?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예, 교독해서 저와 여러분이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아멘. 네, 분명히 나와 있죠. 네, 자, 여기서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 누굴까요? 누구? 네, 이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를 의미해요. 꿈꾸는 자는 꿈 안 꾸는데 꿈꿨다고 거짓말하는 이단이에요. 이단. 어, 쉽게 말하면 이단을 예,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단들도 이적과 기사를, 기사를 보인다는 말이에요. 이적과 기사. 우리 그 많은 이단들 그 저기 보면은 그 가서 보면은 막 기적도 일으키고 그러잖아요. 실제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하여튼 막 병도 낫고 막 그래요. 어, 이렇게 막 기적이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기적과 기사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절에 그가 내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게 이루어지기도 해요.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기적이 일어나서 그래서 그, 어, 다른 신을 따라 섬기자고 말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들을 청종하지 말라. 청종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 여부를 알려 하사 시험하십니다.
예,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지 그 여부를 알기 위해서 시험하기 위해 시험하기 위해서 이단들, 거짓 선지자들, 꿈꾸는 자들을 그냥 하나님께서는 싹 쓸어버리지 않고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어, 결국에는 어, 이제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지를 그 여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 뭐 더 이제 솔직하게 이야기한다면은 알곡과 쭉정이를 갖다가 구분하기 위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기 위해서, 쭉정이면은 이단한테 끌려갈 것이고, 에, 알곡이면은 안 끌려가겠죠. 무거우니까. 에, 쭉정이는 어떻습니까? 바람만 싹 불어도 날려가죠. 그건 뭔 말입니까? 어, 아주 얕은 믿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재미삼아 교회 나오는 거죠. 재미삼아. 에, 사람 사귀는 게 좋고, 사람 사귀는 게 좋고, 교회에 오면 사람들도 있고 심심하지 않고 또 먹을 것도 주고, 어, 그렇게 하니까 교회 나오는 게 재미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전혀 구원의 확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이단이 조금만 살짝 바람 부는 듯이 살짝만 해도 끌려가는 거예요. 끌려가요. 그래서 이단을 그냥 내버려 두는 이유가 분명히 이렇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오늘날 이렇게 신천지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의 증인, 이런 여러 안식일, 안식교 뭐 이런 이단들이 이렇게 행행하는 이유는 뭐냐? 이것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시험하려 하신다. 또 여기는 다른 숨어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너무 믿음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그들을 보고 도전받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도전받도록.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 근거를 내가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오늘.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단들을 그냥 내버려 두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내가 정말 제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단들은 저토록 저렇게 목숨을 다해 충성을 하고 헌신을 하고 복음, 자기 딴에는 복음 전한답시고 전도한답시고 전도지 들고 다니면서 믿으라고 온 집안 곳곳에 집안 집, 집을 돌아다니면서 두, 문을 두드리고. 여러분 그렇게 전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렇게 전도해 보신 분 아무도 없을 거예요 아마. 집집마다 문 두드리면서 여기 예수님 믿어서 이렇게 해보신 분이 있으세요? 없잖아요. 이단들은, 그 사람들은 그래요. 그렇게 했어요. 예. 초인종 눌러가지고, 예, 이렇게 문 열어주면은 자기들 가지고 있는 전도지 내밀어요. 집집마다 문 두드리면 요거 얻어먹어도 해요. 요거 얻어먹어도. 길거리에 다니면은 길거리에 자판대 세워놓고 가는 사람 오는 사람한테 욕 얻어먹으면서 전도지 내밀어요. 자기들 딴엔 전도지예요. 그죠? 자기들 딴엔 전도지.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열정적으로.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럼 그 사람들을 보고 아, 야, 잘한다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그 사람들 보고 어떻게 해요? 회개해야 되는 회개. 나는 저만큼 전도 못하는 거에 대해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거 정말 문제 아닙니까? 가만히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을 보내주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절대로 안 보내줍니다. 기도해야 되고 전도해야 되고 누군가 복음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그 사람이 흘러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 교회로 오게 된 것이지, 스스로 우리 교회에 오신 분들도 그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온 건 아니에요. 누군가 복음의 씨를 뿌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에게는 복음의 씨를 뿌려주면은 우리 교회로 오든지 아니면은 우리 교회는 아니라도 다른 교회라도 갈 거 아닙니까? 그죠? 전도해야 되는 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단을, 이단 경계주일이 오늘인데 이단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은 뭐다? 뭐다? 예, 크게. <laughs> 뭐라고요? 아니 왜 말을 못해도 돼? 전도의 전도. 복음 전하는 거라고. 복음 전하는 거. 많이 믿으면 믿을수록 그 사람들이 이 이단에게 끌려갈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어요, 늘어나요? 줄어들죠. 훨씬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을, 이게 이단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은 뭐다? 전도입니다. 전도. 왜 전도 안 해요 도대체? 지금 그 저기 어 밑에 로비에, 교육관 로비에 전도 그 저기 티슈, 여러분 거기 전도 티슈 있는지 아시는 분 있어요? 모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거기 전도 티슈가 하도 없어지지 안 없어져 가지고 내가 지난 지, 저번 한 몇 주 전에 오후 예배 때 광고했더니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가져가 가지고 어 많이 소진을 하고 나눠주고 이렇게 했던데, 지금 전도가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전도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지금 한 이월 정도에 어, 까지 새가족 등록, 그 다음에 새가족 등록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이게 전도 안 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 이, 그 사람들 누가 다 데려가요? 이단들이. 요즘은 이제 이단들 신천지가, 옛날에는 신천지의 표고, 포교 전략이 뭐냐, 무조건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교회 사람을 갖다 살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 사람을 깨가는 게 이제 그 포교 전략이었는데 이게 쉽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노출되고 이게 이제 다 드러나서다 보니까 이제는 신천지도 우리하고 똑같이 전도합니다. 그 사람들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도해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채간단 말이에요. 내버려 두실 겁니까? 내버려 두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죠. 듣든지 안 듣든지. 에스겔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뭐로 세웠습니까? 파수꾼으로 세웠잖아요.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가서 뭐 하라 그랬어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내가 네게 말한 그대로 전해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어요. 전도하기 위해서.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전도해야죠. 그래서 이단이 성행하는 이유, 우리가 믿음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믿음대로 살지 못, 그러니까 믿음대로 많이 잘 살면 잘 살수록 그 지역에는 뭐가 적어질까요? 이단이 없어지게 돼 있어요. 이단이 바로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영적인 세력이 강한데 악의 세력이 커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전도 안 하고 믿음의 삶을 살지 않고 영적인 삶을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니까 영적 세력이 약해지니까 악의 세력이 다 반대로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하나님께서 누르시면 되는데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다면 왜 솔로몬 성전이 불타도록 내버려 뒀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이단에 대해서 깊이 빼저리게 느껴야 돼요. 이단들을 보면서 왜 이단들을 저렇게 내버려 두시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왜 우리가 믿음으로 제대로 살지 못했는가를 돌아보고 우리는 왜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않는지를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회개해야 돼요. 이 시대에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이단을 이길 수도 없고 우리의 믿음을 제대로 지킬 수도 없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고 정말 어, 어떻게 하든 이단과 이기기 위해서는 복음의 진리 안에, 구원의 진리 안에 제대로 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음의 삶을 제대로 사는 것이라. 그것은 바로 전도하는 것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이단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뭐냐? 어, 비록 처음부터 이단인지 모르고 이단한테 끌려갔다면 어쩔 수 없지만 처음부터 이단인지 알고, 이게 더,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자, 뭐냐면 이단인지 알고 중간에 이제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본 게 이단인지 알았어. 그러면 내 생각에 어떻게 한번 두고 보자. 그래, 내가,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너들하고 싸워서 난 질 수 없다. 이래가지고 이단들하고 계속 대적을 한다. 그러면 백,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는 나중에 지게 돼 있어요. 지게 돼 있다.
그래서 이단은 어떻게 된다? 대적을 하고 멀리 해야 될 대상이지 그들하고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대적하는 자체가 뭐예요? 멀리 하는 게 그게 이기는 거예요. 그게 가까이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말 섞을 이유가 없어요. 뭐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이걸 가지고 내가 이 사람들, 그 사람들이 뭐 그걸 갖다가 몰라가지고 그러면 거기 들어가가지고 앉아서 그러고 있는 거 아세요? 아닙니다. 잘 알고 있고 교묘하게 알고 있고 백 퍼센트 알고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만큼 그 사람들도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나한테 접근했다면은 이미 그 사람은 상당한 수준의 상당한 수준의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 지식을. 근데 나는 평생 교회 나오면서 세례 한번 받고 그 다음에 뭐 제대로 된 교육, 성경 공부 제대로 하지도 않고 어 그래가지고 그 지금 그 사람들한테 부딪혀가지고 내가 이길 수 있다? 여러분, 내가 구원의 확신만 가지고 물론 당당하게 설 수 있다면 모르지만은 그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도 자기가 가지는 확신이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단은 어떻게 한다? 멀리하는 것이 최고다. 그래서 어, 이 심지어 목사님들한테도 오히려 목사님들한테 더 많이 접근해요. 이제는 겁이 없어요. 신천지도 그렇고 이단들도 그렇고, 예, 목회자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접근을 합니다. 아, 목사님이세요? 하면서, 예. 그 옛날에는 목사님이라고 그러면 아유 하면서 도망가야 될 텐데 이제 그렇지도 않아요. 그런 가운데 목회자들도 넘어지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들보다는 목회자들이 신학적인 지식이나 아니면은 구원에 대한 지식이나 성경 지식은 여러분들보다 더 높거든요. 더 많이 공부했고 더 많이 알고 있는데도, 그런데도 넘어지는데 이단하고 대적해서 이길 생각해서는 안 된다. 저한테도 자주 접근을 합니다. 지금 아니고 옛날 대구 있을 때, 지금은 요즘은 이제 뭐 인터넷으로 가끔 와요. 이제 거의 안 오는데 다 이제 차단시켜 버리니까 거의 안 오는데, 대구 있을 때는 이제 도심지니까 길 가다가도 이렇게 막 만나는 경우도 있고, 아예 이제 교회 찾아오는 분이 찾아와요. 교회. 예. 교회 안으로 찾아와요. <laughs> 교회 안으로. <laughs> 뭐 황당해서 할 말이 없는 거죠. 교회 안에 목양실 문 두드려요. 교회 안에 들어와서 목양실 문. 그래서 목사님 이야기 좀 하자고. <laughs> 그래서 좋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안 갑니다. 이제 경찰 불러야 돼요. 전화해서. <laughs> 경찰서죠. 그러면 나가요, 그때. 완전 뻔뻔해졌습니다. 뻔뻔해졌어요.
차 한 잔 달라는데 앉아가지고 <laughs> 그 목양실 소파에 앉아가지고 차 한 잔 주세요. 예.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어떤 게 맞는지. 예, 목사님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럼 제가 그 사람하고 말, 말로 해가지고 이길 자신이 없거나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그 사람들하고 대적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이길 자신도 있지만 그러나 나도 모르는 일이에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한다? 성경대로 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이렇게 이단을 멀리하라 그러니까 가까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말 섞을 이유가 없어요. 말싸움 할 이유가 없고 끝없이 빙빙 돌거든요. 그 사람들 이야기를 하면은 또 처음부터 또 하고 또 처음부터 또 이야기하고 계속 그러기 때문에 이미 그 안에 악한 세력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리 성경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먹혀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겨먹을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이겨먹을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예. 만약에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걸 가지고 와서 한다면은 이, 그, 할 수가 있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요, 무조건 안 되는 겁니다. 사탄의 하수인으로 와 앉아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기겠습니까? 우리가 이기겠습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사탄 마귀는 예, 멀리하는 것이 가장 이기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그랬어요. 한두 번만. 예, 한 번 훈계하고, 예, 그래서 성경 말씀 가지고 예수님만이 구원의 진리입니다. 안 믿는다 한 번 더 하고 안 믿으면 그 다음에 멀리, 그냥 말 섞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한두 번 이야기했는데도 전혀 먹혀들지 않으면 더 이상 설득하려고 하지도 말고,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이겨먹으려고 하지도 말아야 돼. 그 다음에 신학적인 지식으로 내가 이 사람을 이길 수 있다라고 자신감을 가졌어도 안 돼. 그냥 멀리하면 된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에, 이게 교훈입니다. 그래서 왜냐? 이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내버려 둬야 돼요. 그냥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불쌍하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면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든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활기로서 다, 다른 어떤 어, 누구를 통해서 그 사람들이 회개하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이러한 사람은 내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스스로 부패해서 죄를 짓는 사람들을 우리가 무슨 수로 그 사람들을 회개시키겠습니까? 성령께 맡기고 그냥 멀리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방법이다. 그래서 어, 더 어, 이상 이야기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잔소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단을 멀리하는 것이, 이것이 이기는 길이고, 그 다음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구원의 확신 가운데 우리는 늘 예수님만 붙들고 있는 것이 바로 어, 이단의 유혹으로부터 이기는 길이다. 이것을 여러분이 깊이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그러면은 우리에게 교묘하게 접근하는 이 이단이 어떤 어, 이단이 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울진 지역에 있는 이단 중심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뭡니까? 우리 함께 큰 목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확신을 굳게 잡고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이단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공부했는데, 어, 이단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뭐냐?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하는 것이고 열심히 복음 진리 안에 살고 어, 전도하는 길이다. 어, 다시 한번 더 기억하시고 열심히 믿음의 삶을 잘 살아서 이단을 이기고 하나님께 승리하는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